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한 조회수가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조회수가 한 이천 회에서 삼천 회 정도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수익이 만 원도 안 돼요. 근데 이 수익이 굉장히 높은 수익이에요. 왜냐하면 제 영상의 시청 지속 시간이 거의 오 분이거든요. 이 영상을 오 분 동안 본다는 거는 엄청나게 오래 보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기계왕곽두팔입니다. 그냥 오늘은 솔직하게 뭐 디지털 노마드가 뭐 쉽냐, 유튜브 수익을 달성하기가 쉽냐, 블로그 수익을 달성하기가 쉽냐, 이걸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그냥 순전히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사견에 불과하고요. 제가 뭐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핫하잖아요. 뭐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방법, 노트북 하나로 손쉽게 돈을 버는 방법, 뭐 이런 사짜 강의들이 판치고 있는 상황에서 점점 자극적으로 바뀌죠. 예전에는 뭐 블로그로 월 팔백, 월 천 이런 거였다가 요새는 챗지피티로 이억까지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보면서 느끼는 점이, 아, 사람들이 생각보다 선동을 잘 당하는구나. 누가 봐도 <laughs> 완전 사기꾼 새끼인데 이 사람 말을 믿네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공개하고요. 순수하게 뭐 협찬 수익 이런 거 뺀 트래픽 수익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거 제가 한 이 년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제가 완전히 폭망한 유튜버나 블로거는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트래픽이 있기 때문에 이 수준에서 얼마 정도 벌 수 있냐, 이걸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그 전에 말씀드릴 게, 요새 그 강의팔이 분들 다시 막 우후죽순 생기는데 최근에 막 에이아이 강의가 엄청 많더라고요. 대부분 사기예요. 제가 거의 백 퍼센트 사기라고 장담할 수 있는 게, 일단 그 사람들의 수익 내역이 정확하게 홈택스 인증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한순간의 도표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포토샵 같은 걸로 충분히 조작이 가능해요. 저도 월에 막 몇천만 원 버는 것처럼 속일 수 있다고요. 근데 사람들이, 아, 제가 한 달에 월 몇천만 원 벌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우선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고 클릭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조회수가 늘어나는 거라고. 심지어 그 사람들은 광고를 해요. 광고. 지네 유튜브 영상을 유튜브한테 돈을 주고 트래픽 수를 강제로 늘린다고요. 그렇게 그 사람들은 행위를 하고 있고, 그리고 강의를 파는 플랫폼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도 대부분 사기입니다. 어, 저는 사기라고 봐요. 무조건 사기라고 보는 게, 저한테도 연락이 꽤나 왔어요. 특정 강의 플랫폼 같이 팔아보자 라고 하는데 내가 그걸 하는 순간 과도한 후킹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제가 중소기업 다니죠. 그러면 뭐 조소기업 다니는 과장이 노트북 하나로 디지털 노마드가 된 이유, 노마드가 된 방법 뭐 이러면서 제가 맥시멈 뭐 수익 찍었을 때 그거를 매번 벌 수 있는 것처럼 과장해서 홍보를 한다고요. 그렇게 하고 저랑 그 강의 플랫폼이랑 돈을 쉐어하는 구조죠. 그래서 이런 식의 맞들린 인플루언서가 꽤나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나도 그럴 것 같아. 내가 처음에 뭐 방향을 잘못 들었겠지만 강의팔이를 안 하고 순수하게 트래픽이나 씨피에이로 이제 수익화를 이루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잖아요. 제가 만약에 강의팔이부터 시작했으면은 그 돈이 상당히 달콤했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이게 살아보니까 보통이 아니거든. 솔직히 중소기업 다니잖아요. 요새 경기 진짜 진짜 거의 곱창 났어요. 주변에 있는 소형업체들 다 망했고 경쟁사들 망하고 우리 회사도 휘청이니까 일을 잘하던 친구들이 좀 큰 회사로 도망가버려. 나 같은 과장이 잡무까지 다 해요. 과장인데 씨에스 처리하고 발주하고 뭐 스티커 뽑고 까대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중소기업 현실이고 나도 불안해요. 우리 회사 다니는 거 되게 불안하고 매출 막 빠지는 거 보면은 탈출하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어요 요새. 그래서 그 정도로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이니까 다들 부업으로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리고 사기꾼들이 겁나게 많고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비법을 알려준다는 거, 이거는 백 퍼센트 사기예요. 왜냐하면 짧은 시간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만약에 알았다고 치자고, 여러분들한테 무료 강의로 안 알려줘.
이걸 왜 알려주겠어? 나만 알고 있고 내 가족만 알려주고 내 여자친구만 알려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대부분 과도한 후킹성 강의는 사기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나는 근데 그 사람들이 이해는 가는 것 같아. 왜냐면 쉽게 돈 버는 지름길이거든. 뭐 저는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이러면서 자기들 수익 공개하잖아. 그 수익의 대부분이 강의 수익일 거야. 여러분들이 피 같은 돈을 갖다 바치는 거지. 쓸데없는 강의에. 블로그 강의를 일단 말씀드리자면 이 블로그 강의 들을 필요 전혀 없어요. 전혀. 차라리 유튜브 강의나 인스타 강의는 그나마 들을만 하다고 봐. 근데 블로그 강의는 진짜 들을 거 하나도 없고, 블로그는 그냥 중등 품질의 글을 겁나게 많이 싸질르면 됩니다. 제가 느낀 건 이거예요. 그러다가 운 좋으면 인플루언서 얻어 걸리는 거고, 운 좋으면 최저가 걸리는 거고, 그렇게 수익화하는 거죠 뭐. 그래서 이거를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게, 어느 유명한 블로그 강사 데려와봐요. 그 유명한 블로그 강사 데려와 놓고 새롭게 블로그를 파서 여러분들이 던져보세요. 그리고 당신 이거 육 개월 만에 최적 인플루언서 달성해줘. 해보세요. 이거 도전하는 인간 아무도 없을걸? 왜냐? 지네가 못하는 걸 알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블로그는 사실상 그 고인물들 십 년 뭐 이십 년 한 사람들을 쫓아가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라고 판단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독 블로그 강의는 듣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기초 방법, 기초 로직만 알면 되고 최대한 많이 효율적으로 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 그 과정에서 내가 최적이나 뭐 인플루언서야 이러면 훨씬 좋겠지. 이런 사람들은 블로그에 한번 걸어볼만 하고, 그리고 홈판 노출도 얘기가 많아요. 그 홈판을 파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홈판을 파는 강사한테 당신이 새롭게 블로그를 파, 그리고 당신이 알려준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그대로 홈판에 노출시켜가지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벌어보세요 하면은 대부분 못할 거예요. 시도조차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알고리즘을 쌓아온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서 초보자들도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사기나 기망에 가깝습니다. 안 되는 걸 된다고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거짓된 정보를 통해서 돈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어쨌든 근데 가장 심각한 거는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로켓그로스 강의 팔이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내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뭐 여러분들 관심이 없는 분야니까 넘어가긴 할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것도 과도한 후킹과 사기가 많다라는 거죠. 특히나 로켓그로스 강의 절대 듣지 마십시오. 로켓그로스는 셀러들 중에서도 고인물 중에서도 실력 있는 사람이 그나마 돈을 벌 수 있는 채널이라고 저는 봐요. 무조건 스마트 스토어부터 시작을 하세요. 넘어가고요. 이제부터 블로그 수익, 유튜브 수익 싹 다 보여드릴 건데, 아, 디지털 노마드 쉽지 않더라. 한 달에 백만 원도 쉽지 않아요. 솔직히 순수한 현금성 수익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잘 나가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유튜브로 쇼핑하시는 분들은 한 몇천만 원도 벌어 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도 이제 수익화, 그냥 돈이 목적이라면 유튜브를 시작하되 이제 특정 제품군에 대한 쇼핑 채널을 운영해가지고 씨피에이 마케팅을 해보시라 정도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먼저 블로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블로그 보시면 제가 이십삼 년 이월에 처음 시작했어요. 이때 월에 천사백오십 명 왔고요. 저는 사실은 블로그 운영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래프가 엄청나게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때까지 순수하게 손 포스팅만 했고요.
어, 뒤지겠더라고요. 하루에 막 이 포, 삼 포 한 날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만큼 열정을 가지고 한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때 평균 방문 시간이 엄청났어요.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리면 잘 나올 때만 육 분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오 분, 오 분, 육 분. 이 정도면 상당히 이제 체류 시간이 긴 거거든요. 그래서 방문자도 괜찮았고 저희 평균 사용 시간도 육 분이면은 상당히 길 거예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블로그를 운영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각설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일방문자를 막 보여드리면 어떤 분이 너는 그 방문자의 그 체류 시간이 낮아서 광고 수익이 낮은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니다. 나는 방문 시간 되게 길었는데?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 어쨌든 넘어와서요. 이렇게 하다가 제가 요 정도부터 퍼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도저히 못하겠다. 나 미쳐버리겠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슬슬 이제 뭐 뤼튼 같은 거, 챗지피티 같은 거 손을 대기 시작하니까 방문자가 엄청나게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사 년 오월에 월에 이십오만 명 조회수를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에는 거의 방문자가 반토막 나기 때문에 이때 일방문자 일만 명이었어요. 평일에 일방문자를 상당히 많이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방문자 일만 명을 순수하게 블로그 운영만으로 달성하긴 사실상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다 포스팅이 필요하고 그냥 품질을 낮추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의 정성스럽게 쓸 시간에 한 중등 품질로 이거 세 개나 다섯 개 그냥 쓰기만 하면 방문자는 올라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어 제가 웬만하면 강의 듣지 마시라 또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직접 해보세요 여러분. 이건 그냥 그 강의 들을 시간에 여러분이 그냥 하는 게 방문자가 올라가요. 그래서 중요한 거 수익이 얼마냐 그거잖아요. 보여드려야지 또. 수익은 요렇게 됐어요. 이제 제가 요 정도 시절에는 일방문자 한 천 명도 안 됐을 거예요. 그런데도 한 달에 한 이, 한 달에 한 달, 이게 하루가 아니고 한 달에 한 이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문자 한 이천 명, 삼천 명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삼만 원, 팔만 원, 육만 원 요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이제 요 구간 있죠. 요 구간부터 한 사천 명, 오천 명 돌파합니다. 그때 수익이 한 요 정도가 나옵니다. 한 달이에요, 한 달. 그래서 넘어가 보면 이제 이때부터 한 방문자 한 육천 명, 칠천 명 제가 유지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한 달에 애드포스트가 한 십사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어, 더 나오는 거 아니었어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 요때 아마 각성을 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방문자 일만 명 달성하면서 하루에 뭐 삼 포, 오 포 밀어봤거든요. 그런데도 수익이 한 요 정도 나오더라. 십육만 원, 이십만 원, 십오만 원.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때는 제가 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광고 협찬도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블로그 글 하나 써줄 때 뭐 칠만 원, 십만 원, 많으면은 십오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그런데 좀 지치더라고요. 하루에 여러 개를 쓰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그래서 이때부터 서서히 제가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 블로그로 월 팔백만 원 굉장히 어렵구나. 그리고 무엇보다 돈이 되는 키워드 있잖아요. 씨피에이 키워드나 뭐 쇼핑 키워드야. 내가 노출이 안 돼. 최적이나 인플분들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싸움을 피하고 짜잘한 세부 키워드에서 막 노력을 하다 보니까 내가 지치는 거라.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좀 네이버를 손을 놓으니까 이제 애드포스트 수익이랑 방문자가 아, 박살이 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태를 좀 보여드려야겠네. 제가 지금 블로그를 열심히 안 하죠. 일일 일포도 거의 안 하는데 그런데도 수익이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제가 노력을 덜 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애드포스트를 네이버가 챙겨주는구나. 그러면 적당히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는 이 정도 짜잘한 애드포스트 수익, 치킨값 이런 거랑 그리고 음식점 협찬 뭐 이런 거 위주로 좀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일방문자 주말에는 한 이천 명, 평일에는 한 사천 명 블로거의 수익이고요. 그래서 큰 돈을 벌기는 사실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명확하게 드리고 싶었고, 지금 사실은 애드포스트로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홈판에 노출이 돼야 되는데 홈판 노출의 알고리즘을 백 퍼센트 안다고 얘기한다. 그리고 이걸로 강의를 하려는 인간이 있다. 그럼 백 퍼센트 사기꾼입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의 대중심리를 아는 거예요. 쉽게 돈 버는 거에 사람들이 현혹되고 그걸로 큰 돈을 벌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강의를 할 거예요. 제가 예언을 할게요. 제가 강의팔이라면 이런 거 준비할 것 같아요. 최근에 홈판 트렌드로 넘어가고 있고 이 알고리즘을 내가 공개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고액 강의를 듣겠지? 이러면서 엄청나게 후킹을 해가지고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강의 분명히 몇백 명이 듣습니다. 그러면 이 강의팔이는 몇 억을 그냥 한 번에 땡기는 거거든. 그 다음에 노출 안 되면 네 탓이야. 네가 알려준 대로 하루에 십 포스팅 안 했잖아. 이렇게 몰아가면은 사실은 사람이 수긍을 할 수밖에 없어. 뭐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그냥 강의 듣고 싶은 분은 들으세요. 근데 이제 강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 얘기도 좀 들어달라는 거죠. 왜냐면 저는 다 직접 이제 경험하고 데이터를 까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도 분명히 좋은 채널은 맞는데 이걸로 손쉽게 단기간에 돈 번다, 이런 건 다 구라이자 사기다. 이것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넘어가서 이제 대망의 유튜브를 한번 봐볼게요. 제가 뭐 유튜브로 그래도 수익화를 나쁘지 않게 하는데, 이 문제는 우리 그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삼, 사십 대 형님들이 많아요. 형님들이 아니고 친구죠, 저랑 어떻게 보면. 근데 이분들의 혀가 생각보다 날카롭습니다. 그러니까 악플이 <laughs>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데이터를 잘 보면은 사십, 오십 대 형님들 그냥 영상을 보고 like 누르거나 그래 너 열심히 한다 잘해봐 임마 이 정도로 퉁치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 느낌을 받았는데, 요 이십, 삼, 사십 대 우리 그 구독자분들은 상당히 날카로워. 그래서 그 악플을 여러분들이 견디실 멘탈이 있으시면 유튜브를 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가족욕부터 자존심을 후벼파는 거, 이 광대 같은 놈, 사기치는 거 알려주는 새끼, 사기꾼, 별 얘기를 다 들어요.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친위대가 있어요. 이제 이유는 모르겠는데 네이버 블로그에 뭐 수혜를 받았는지 아니면은 뭐 관계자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네이버에 비판을 하면은 그럼 너 꺼져라, 네이버 욕 왜 해, 당장 꺼져, 막 별의별 악플을 엄청나게 매일 다시는 분이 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 왜 그렇게까지 이렇게 네이버를 사랑하는지는. 어쨌든 그런 것들을 다 견디시고 그나마 트래픽을 쌓으면은 수익이 나오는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처음에는 저도 삼천 원 벌었어요. 한 달에. <laughs> 이게 한 달에 삼천 원 번 거라고요. 삼천 원. 이때 처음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고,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정도 벌리더라고요. 순수 트래픽으로. 그 다음에 십칠만 원. 그 다음에 삼십육만 이만 원으로 빵 뛰었죠. 이때 제가 씨피에이 개념을 좀 알게 됐어요. 유튜브에는 내가 추천하는 링크를 넣어가지고 고객분들이 이거를 구매하시면은 나한테도 일정 부분의 수익이 돌아오는 구조구나. 그리고 블로그와 달리 유튜브는 요 씨피에이를 굉장히 자유롭게 해주시더라. 그런 걸 인지하게 됐고, 그래서 이때부터 뭐 몇 개씩 시도를 해보니까 수익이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나오고 이십오 년 삼월에는 한 백십만 원도 찍어봤고, 그러니까 씨피에이를 좀 비싼 걸 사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한 달에 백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원래 저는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생각했어요. 한 달에 내가 유튜브를 해서 블로그까지 합쳐가지고 한 오십만 원만 안정적으로 나오면은 그래도 뭐 애기 분유값이나 나랑 와이프 간단하게 뭐 먹을 거 이런 거 먹거리 먹는 거는 괜찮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돈이 생각보다 좀 쌓이더라. 그리고 더 좋은 건 사실은 유튜브 협찬이 협찬.
협찬 단가가 한 번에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짜리도 많아요. 그래서 사실 충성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제가 언제까지 수익화를 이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하고 사실상 뭐 이것 때문에 각종 비용을 좀 해칭할 수 있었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정도 애드센스 수익 나오기 쉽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고 개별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조회수가 굉장히 안 나오는 편이에요. 구독자분들 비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제가 말을 재미없게 하나 봐요. 재미없게 하고 정보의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이제 어떤 분들은 굉장히 제가 싫으실 수도 있고, 뭐 제가 좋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한 조회수가 뭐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조회수가 한 이천 회에서 삼천 회 정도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수익이 만 원도 안 돼요. 근데 이 수익이 굉장히 높은 수익이에요. 왜냐하면 제 영상의 시청 지속 시간이 거의 오 분이거든요. 이 영상을 오 분 동안 본다는 거는 엄청나게 오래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롱폼 유튜버분들 뭐 시청 시간이 이 분에서 삼 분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쇼츠는 더 처참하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저는 조회수 대비 수익은 굉장히 높은 편인데, 그럼에도 조회수가 한 이천 정도 나올 때 수익이 한 팔천 원밖에 안 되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데도 유튜브가 괜찮은 이유는, 자, 이거 조회수가 오백팔십육이에요. 굉장히 낮은 조회수잖아요. 사실은 네이버 블로그에 비하면은 이 오백 회 조회수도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요 정도 조회수 달성하기 쉽지 않아요. 상위 노출이 된다 한들 이 정도가 쉽지 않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네이버 블로그랑 유튜브가 있어. 그런데 광고주가 점점 유튜브를 선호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트래픽이 많다는 걸 알거든. 기본적으로 트래픽이 많아야 광고 성과가 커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 네이버 블로그도 하시되 유튜브도 하시고 여러 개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또 뭐 욕먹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근데 예상 수익이 만 이천 원이잖아요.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보이세요? 제휴 프로그램 이게 만 원이나 꽂혔다고요. 그냥 제가 느낀 거는 요건 이제 로켓그로스 스티커 출력을 할 때 사용되는 프린터인데 제가 직접 쓰고 있고, 이 프린터 진짜 가성비 좋게 제가 기획을 했기 때문에 이걸 소개를 시켜줬어요. 사람들한테 시켜주고 이거 사고 싶으면 링크 들어가서 사세요라고 하니까 몇몇 분이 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익이 순식간에 한 만 원 정도 꽂히더라. 저한테 만 원도 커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는 이렇게 씨피에이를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모델이 있으니까 요거 반드시 인지하시고요. 그리고 순수 트래픽 수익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이번 연도 일월인가 챗지피티 블로그 글쓰기 올려드린 게 있는데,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아마 가장 먼저 챗지피티 관련해가지고 블로그 상위 노출 시켜주는 거 A부터 Z까지 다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선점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검색어로 걸쳐요. 예를 들어 챗지피티 블로그 이런 거 검색하시면은 제 영상이 먼저 뜬다고요. 그럼 이거는 뭐냐? 연금 개념이에요. 계속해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지속적으로 뿌려주면서 나의 영상을 홍보해 주는 거죠. 이렇게 한 오만 정도 터지고 시청 시간이 어마무시하죠. 이런 경우에 수익이 한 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런 영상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이 영상 만들려고 준비를 한 이, 삼 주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기획하고 어떻게 해야 이거 사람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겠냐를 고민하면서 되게 되게 노력을 많이 했다고요. 이런 게 터졌을 때 한 사십만 원을 버는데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 시청 지속 시간이 이거는 거의 괴물급이에요. 보면은 보이세요? 이 영상을 오만 회를 봤는데 지속 시간이 팔 분이 넘어가. 그래서 굉장히 길게 많이 봤기 때문에 저수익이 그나마 달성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는 요렇게 운영이 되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게 유튜브 롱폼으로 쇼핑 컨텐츠를 하던가, 이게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롱폼으로 강의형 컨텐츠를 하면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처럼 강의형 컨텐츠 뭔가 설명해 주는 거는 그냥 틀어놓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청 지속 시간이 길어지고 롱폼은 시청 지속 시간이 길어질수록 노출의 빈도를 많이 줍니다. 그래가지고 뭐 사십 분, 오십 분짜리 영상도 많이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로 수익이 이루어지는데도 쉽지 않다. 제가 떼돈 버는 게 아니잖아요. 뭐 강의 판매자분들 뭐 강의 팔아가지고 건물을 뭐 샀다 이러던데 그거에 비하면 한참 부족한 수익이죠. 근데 그나마 이렇게 버는 것이 사기치지 않고 공정하게 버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확한 개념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그게 인정을 받으면 돈을 벌고 인정을 못 받으면 거지가 되고 이게 바로 유튜브의 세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한 게 매번 이런 콘텐츠를 생각을 해야 되죠. 그리고 악플러들이랑 싸워야 됩니다. 제가 요번에 그 준최 이 로 한번 떨어졌었죠. 근데 어떤 호랑말코 같은 사람이 너 준최 이크, 준최 이크 이걸 다는데 긁히던데요. 아니 내가 준최 이면 슬프겠지. 근데 그거를 굳이 찾아와서 준최 이 새끼, 준최 이 새끼, 그 사람의 인성이 뭐냐 이거야. 그래서 그런 인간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상당히 열받았는데 남이 실패에 흥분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남이 잘 안 되는 거를 콕 집어가지고 미친 듯이 흥분을 해. 당신의 인생은 얼마나 행복하냐 말이야. 어쨌든 뭐 요 정도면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유튜브랑 블로그로 큰 돈 벌기가 나는 너무 어렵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뭐 제가 일반적인 사람이겠죠. 근데 주변에 제가 다른 인플루언서분들 많이 만나면은 돈을 어마무시하게 버는 분들도 꽤나 많은데 그 사람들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자기 자랑을 죽어도 안 합니다. 항상 그 사람들은 숨어 살고 싶어해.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많은 돈을 버는 거를 어중이 떠중이 막 떠들고 다니면은 누군가 자기를 공격할 수도 있고 내가 버는 수익에 영향을 미칠까봐, 경쟁자가 생길까봐 굉장히 노심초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경제적 자유를 잃었다, 내가 뭐 노마드 뭐다, 뭐 노마드 뭐 이런 게 되게 많아. 노마드 플러스 영어 이름 해가지고 이런 인간들이 계속 생성되면서 나도 이만큼 버는데 너 알려줄게, 이 강의 들어, 강의로 백만 원이야, 이거 결제하면 너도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을 거야. 이런 사람 사기꾼이라고. 왜냐면 내가 만나본 진짜 인플루언서들은 절대 돈 자랑 안 해. 항상 숨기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걸 아시라 라는 마음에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어쨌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매번 좋은 컨텐츠를 좀 생각을 하고 조회수는 낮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꾸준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애기 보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계왕 곽두팔이었습니다.